아, 덥다. 덥다 진짜. 아, 너무 덥다. 아유, 아유, 안녕하세요 어르신들.
아유, 주무관님 오시냐고 한참 나셨습니다.
아유, 아우, 날이 너무 더워요.
네, 엄청 더워서 죽겠어요.
어? 너 어떻게 했는데 또 이렇게 날 더운데 많이들 나와가지고 이 운동 열심히 하시고 계시네요들. 어르신들 열정이 더 뜨거운 것 같아. <laughs> 그거 알고 계셨어요? 성남시 게이트볼장에 그게 생긴다네, 그게.
아, 그게 뭡니까?
지붕막이요, 지붕막.
아유. 네, 우리가 지금 이 채광망이 없어가지고 그게 제일 지금 힘이 들어요. 우선 비가 오고 눈이 와도 칠 수가 있게끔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아, 기분이 너무 좋았지요. 이제 어, 지붕망이 생기면 시원한 곳에서 공을 얼마나 잘 치겠어요. 그러니까 우리 회원들도 너무 좋아할 것이고 앞으로 공도 잘 치고 어, 시합도 나가서 일 등도 하고 이제 그럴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곧장 우리 게이트볼장에 화장실이 문제입니다. 그래 화장실이 옛날 화장실이라서 다 연세가 드시고 그래서 조금 불편한 점이 음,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화장실을 좀 편리하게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